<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늘 엽기빌드, 아, 엽기빌드라고 하긴 좀 그렇고 시청자 요청 빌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랙형님께서 Fast Nuclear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빠른 핵 보여드릴게요. 빠른 핵. 상대방 프로토스고요. 제발 전략이 통하길 빌어주세요. Fast Nuclear 한 번도 시도해본 적 없어요. 그냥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상 핵 시간은 팔 분대, 팔 분대로 잡을게요. 입구 막고 시작할게요. 입구 막아주시고, 아, 이제 핵전술은 엄청 고민했습니다. 이거, 이게 과연 상대방에게 통할까? 근데 핵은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핵 쏘고 그 다음에 질 것 같아서 그래서 잘 못하겠는 거야. 이거 지어지면은 바로 barrack 지어주세요. 그리고 가스 바로 지어주시면 돼요. 가스가 많이 모질라더라고요. 해봤는데 컴퓨터랑 제가 어느 정도, 어, fast 핵을 해봤는데 가스가 좀 많이 모질라요. 그래서 가스는 나중에 좀 이따 네 마리까지 캘 거예요. 그리고 열세 번째 에스씨브이로 정찰 가겠습니다. 상대방이 제발 초보이기를 빌면서, 이게 고수한테 통할 리가 없어. 가스 바로 두 마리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서플 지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팩토리. 아, 뭐야 이거 에스씨브이. 상대방 일곱 시, 일곱 시 가보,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빠른 핵입니다. 근데 그 핵을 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핵 쏜 다음이 문제야. 그리고 상대방이 만약에 눈치를 깐다 그러면 일꾼 피해를 하나도 못 줬다 그럼 지지입니다. 지지. 상대방 다섯 시네요. 다섯 시. 바로 starport. 그리고 바로 엔지니어링 베이 지어주세요. 엔지니어링 베이를 지어서 옵저버가 제 기지를 못 보게 해야 돼요. 그래야 성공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리고 바로 add one 달아줄게요. Add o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한 개 나왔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사 분 정도 지났는데 상대방 two gate 좋아요. 상대방 two gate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바로 서플 이어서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가스 진짜 모질라. 이게 너무 빨리 올리다 보니까 지금 사 분 삼십사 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정찰 가겠습니다. 아이, 실화야 dragoon? 최대한 버텨주세요. 탱크 나올 때까지. 이거 보이려나? 잘하면 보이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상대방 본 것 같은데? 바로 고스트. Siege mode 될 때까지만 좀 버텨주시면 돼요.
연구 완료.
Dropship 뽑아주시고, 그리고 여기다 터렛 하나 지을게요.
부속 건물 완성.
그리고 cloaking 해주세요. 아, 바쁘다 바빠. 여기도 터렛 하나 지을게요. 진짜 빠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빨라. 이 고스트 본 것 같은데.
어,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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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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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제가 유리해요, 지금. 바로 nuclear. 고스트 뽑아주시고.
완료.
와, 대박. 이거 몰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바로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 좋아. 이 핵, 핵, 핵. 가스 네 개. 태웁니다. 태우고 여기를 미리 보내놓을게요. 미리. 빨리 핵. 바로 핵. 칠 분대 핵이죠. 칠 분대.
부속건물
와, 대박. 이기겠는데? 상대방이 지금 너무 병력을 제 입구 뚫겠다고 너무 병력을 많이 잃어가지고. 와, 이거 개이득이다, 개이득. 오히려 핵을 보여준 게 잘된 꼴이 됐어요, 지금. 어, 여기다가 방어를 잘해야겠다. 여기다 팩토리 하나 더 늘릴게요. 팩토리 하나 더 늘려주고. 핵 거의 다 됐죠, 이제. 열 마리 정도. 핵 거의 다 됐죠, 이제 출발합니다. 일단 이거 내릴 수 있나? 못 내리나? 내려줘, 내려줘, 제발. 안 내려지네? 여기다 핵을 쏴줍니다, 핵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좋아. 상대방 지금 어이가 없을 거야. 몰라? 심지어? 뭐야? 제발. 뭐야? 어, 화면 왜 이래?
오, 좋아. 핵 성공.
베스핀 가스가
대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스캔 달아줍니다. 그리고 컴셋, 컴셋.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토리 계속 눌-, 늘려줍니다. 랠리 여기다 찍어주시고,
부속 건물 완성.
스캔, 아니 스캔한다. 애드온 달아주시고요. 고스트 한 마리 더 뽑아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mine up도 해주세요.
부속 건물 완성.
와, 대박. 상대방 뭐 하나 한번 볼게요. 아무것도 없네. 핵전술. 핵 한 방 더 먹을게요. 핵 한 방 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있겠지? 그래, 그럼 여섯 시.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지, 여섯 시 있어야지. 넥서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좋아, 마인 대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돌아서 다시 앞마당으로. 이쪽으로 다 갔겠죠? 그러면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셔서 마인. 마인 깔아서, 깐 다음에 probe만 일 점 사. 고스트 태워줍니다. 고스트 태워주고, 다시 핵전술 삥 돌아갑니다. 삥. 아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 삥 돌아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vulture로만 여기 마인 좀 깔게요. 와, 이거 성공하면 진짜 레전드다. 어, 핵전술. 초반에 dragoon 상대방이 안 잃었으면은 이게 안 통했을 텐데 초반에 상대방이 올인하는 바람에 제가 이게 통한 것 같아요. 진짜 운 좋다. Cloaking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 대박. 눈치 깐 거야? 와, 대박. 어떻게 눈치 깠지? 앞마당으로 가겠습니다. 앞마당. 앞마당으로 가가지고 와, 또 눈치 깠어? 와, 대박. 넥서스에 핵 날려줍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러면은 vulture로 여섯 시로 가겠습니다. 대박. 또 모르는데? 옵저버다. 하지만 늦었죠? 늦었습니다. 넥서스. 좋아. 핵전술 전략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